저는 공인중개사 시험에 동차 합격한 변종준이라고 합니다. 뭐 노후에 대한 준비로 생각해서 준비를 하게 되었는데요. 주택관리사랑 비교하다가 공인중개사가 더 실용적일 것 같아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예, 저도 여기저기 많이 알아봤는데 딴 곳에 비하면 아무래도 분량이나 내가 시간을 낼 수 있는 상황을 봤을 때 휴넷이 제일 적당하다고 생각해서 선택하게 되었고요. 강의 시간이 짧기 때문에 여러 번 반복해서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었고요. 교재도 컴팩트하게 정리가 되어 있어서 보는데 아주 좋았습니다. 저는 삼월 말부터 시작을 했는데 유월까지는 일 차 과목에 집중을 해서 강의를 두 번 들었고요. 이제 일 차가 어느 정도 됐다 싶었을 때 칠, 팔월 달에는 이 차 과목을 주로 공부를 했고 강의를 이 회독을 했습니다. 그 이후에는 단계별로 그 문제풀이로 다시 복습을 했고요. 강의를 듣는 것도 공부가 되긴 하는데요. 강의를 듣는다고 해서 제 거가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내가 공부할 수 있는 시간 확보가 가장 중요하고요. 강의를 듣고 그 다음에는 꼭 다시 교재로 복습을 해야 학습 효과가 나는 것 같습니다. 누구나 똑같겠지만 나이 먹어서 공부한다는 것 되게 힘든 일이고요. 학교 다닐 때처럼 공부를 하면 하나도 머리에 남는 게 없거든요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다독하고 반복이라고 생각하고요. 어쨌든 떨어지더라도 계속 해보겠다는 생각으로 끝까지 밀어붙인 게 합격하게 된 이유가 된 것 같습니다. 또 휴넷 짧은 강의를 한번 다 들었을 때의 성취감도 상당히 이제 계속 공부하는데 많은 동기부여가 되었었던 것 같습니다. 휴넷 강의가 짧고 또 정리가 잘 되어 있어서 이것만 꾸준히 따라가도 무조건 합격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모든 예비 합격자 여러분 열심히 하셔서 꼭 합격하시길 바랍니다. 화이팅!